아, 태평 소국밥 유성점 앞에 봉명 얼큰 소국밥 뼈해장국 새로 오픈했나 봅니다. 육사시미도 팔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야, 한번 들어가 보자. 이십사 시 영업이래. 우와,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되네요. 가봅시다. 아이고, 이거 왜 눌러? 예, 안녕하세요. 와. 야, 이거 잘 해놨다. 이야, 반찬은 셀프, 셀프 반찬도 있고. 와. 어, 형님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분위기가 이렇게. 오, 분위기 깔끔합니다. 음. 야, 뼈찜도 하고 뭐, 안 한 게 없습니다.
뜨끈, 뜨끈하게 어떻게 뭐
탕, 조그만한 거 하나 시키고 그냥 육사시미 할까?
육사시미?
육사시미.
전골 전골 먹을래?
응. 정도?
뼈오리 전골.
야, 여기도 있네. 소문을 좀 내면 잘 되겠다.
호야 뭐 먹을래?
네? 육사시미 먹는다고 했지?
어. 어, 있다.
어, 보였다.
육사시미.
어.
육사시미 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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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고
육사시미, 오, 대짜. 대짜 하나 하고 뭐 후국밥 하나 시키든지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감기 그 다음에
이런 거 참 어려워. 아. 아따, 아유, 안녕하세요. 우와, 반찬 깍두기하고 김치하고.
하는 쿠폰이 있대.
음,
오, 이천 원, 이천 원, 오, 이천 원.
너만 되는 거잖아.
봉명호국밥 오픈 기념 할인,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 전체적으로 생각이
일단 먹어보고 평가.
여기 그 아니 요 요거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거지탕, 우거지탕이랍니다.
요거 요거 요 소- 소스도 소스도 즐거운 라운드라는데? <laughs>
졸라 즐겁겠다.
아니, 술 이 차까지 먹고 스크린을 가냐고. 씨. 이거 뭐야, 우거지 뼈, 뼈, 뼈탕이야?
폴썸 폴썸 폴썸.
푸짐하다, 근데 우거지가. 깍두기 좀 먹어봅시다.
버스만 안 해봤어.
어, 뭐 씨발 뭐지?
음. 음?
음, 음, 맛있네.
깍두기 맛있는데? 음. 음.
간을 잘했다.
음,
네.
어, 형, 형 안 따라 안 따라 드렸어요?
어우, 달지도 않고 괜찮네, 많이. 음.
<laughs>
깍두기 만점.
형 혼자 드신 거 아니죠? <laughs>
겉절이 먹읍시다.
뭐 말이, 어, 근데 술잔이 되게 이쁘다니?
예.
겉절이.
깔끔하네. 손님 없었나 봐.
서명.
음, 중국산 김치인데?
응?
중국산.
아, 이거 중국산 같아. 근데 확실히 맛있다.
어.
전화해가지고.
어우, 이거 대짜리야 뭐야?
오, 오, 이거, 음, 만만치 않은데?
양이 많네? 그죠?
이제 나중에 열받아가지고 근데 그래.
어, 같은데 진해가지고 생긴 게 맛있을 것 같아.
어, 괜찮다, 여기.
네, 네, 국물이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이.
어. 이건 딱 봐도 알 것 같은데?
그지?
음, 네, 맛있을 것 같아.
우리 딱 보면 알잖아.
국물이 진해 보여. 우거지도 많고.
야, 오늘 저긴가 봐. 연장.
음,
아, 너 저기 어디다 전화한 거야?
야, 너 전화하는 거야? 그런 거야?
좋네요. 어, 맛있겠습니다. 네. 우와, 육사시미요?
아.
우와, 육사시미.
와.
네.
어, 씨발, 또 예약이 완료됐대. 어, 씨, 뭐지?
너 몇 군데 하는 거야, 너?
음, 이런.
형, 형, 몇 군데 하는
야, 너 그러다, 너
육사시미 대짜
거야?
그러다 무지개, 무지개 욕먹는다.
만 팔천 원이라고 하네요.
형, 작작해.
육사시미.
어.
어?
그래.
자, 육사시미 드셔보세요, 한번.
어, 다, 다섯 시로 바꿨어, 다섯 시로.
어?
네 시 반에서 다섯 시로 바꿨어.
육사시미, 육사시미 드셔보세요.
잘했어, 잘했어.
다섯 시, 다섯 시. 어, 다섯 시로 바꿨어.
잘했어.
다섯 시로 바꿨어.
이야, 네.
한 군데지, 근데.
응. 어, 다섯 시 바꿨어, 다섯 시.
똑같은 거 아니지?
아, 육사시미 먹어봅시다.
아까 나 여기 앞에 걸어가면 여기 건, 건물 있잖아, 여기 그 영풍문 있는데.
시스템은 저기 소, 태평양하고 똑같네.
영풍문 그 건물.
태평소밥하고.
명품공고?
어, 영풍문 건물.
충주 앞에?
어, 영풍문 건물.
그럼 절로 가야 되는데?
여기 가까운데? 가깝잖아.
저, 아, 근데 뭐, 이제,
여기 퀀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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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퀀텀.
음.
퀀텀.
음.
어?
다섯 시야, 오케이.
어떻게 안 탔나? 원래 이렇게 미직지근한 거야? 그냥 그, 그게 아니야, 우리?
예, 거기, 아, 그 옆에. 그 옆에.
음.
그, 우리 반대로 가야 되는데?
응? 아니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리, 여기 지금 홈플러스 근처 아니야?
육사시미 맛 괜찮네요.
아니, 갈 수 있어. 승호가 그 백 갖고 와.
우와.
<laughs> 니 걸로 쳐야 되겠다.
이거 기대됩니다.
<laughs> 좋은 걸로 쳐야 좋은 걸로, 좋은 걸로.
기대되는 얼큰이.
좋은 걸로 쳐야지. 다섯 시야, 이야.
이야, 고기가 되게 푸짐하네.
나 예약 안 가면은 앞으로 킹캐디는 못 가.
우와. 어, 진짜 갈비대인데 이거? 우와.
또, 또 블랙 위야?
이야. 없어진다 봐라.
어. 어휴.
나, 나, 또, 또 주시. 오.
음,
오늘 먹어봤던 거야. 진해 보이는데 보이기는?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으시죠?
어.
음,
아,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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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고추?
후추. 어, 후추, 후추.
어, 달짝지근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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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매운 거 넣어야 되겠다. 청양고추만 몇 개만 하면 되겠다. 국물 진하네. 응. 오.
후추 투하.
야, 후추가 다 뿌렸는데?
아니야, 더 뿌려도 돼.
후추 먹고 뒤지라고?
어. 아니, 후추가 몸에 좋은 거야, 되게.
형, 후추는 소화가 안 된대.
아니야, 임마. 후추, 너 후추 전쟁 옛날에 후추 때문에 전쟁한 거 알지?
아니, 그 소화가 안 된대요.
아, 이 몸에 엄청 좋은 거 그냥 먹어. <laughs> 소화가 안 돼도 먹어, 그냥. 후추가. 알았어, 먹어. 이거 빨리 먹어.
괜찮다야.
네? 맛있어요?
괜찮아. 음.
맛있어. 응.
음, 빨리 가서 갔다가 스크린 치려면 먹어야 돼.
국물 먹고 술 깨야지.
스크린, 스크린 가서 자지, 자지 말고 여기서 먹어야 돼.
자지 말으라고요?
음, 가, 스크린 가서 자지 말고.
아이씨, 영상, 야, 이씨. 못 올려, 영상.
아, 영, 형, 영상 찍고 있구나.
야, 야,
아,
야, 지제, 지제로네.
야, 이, 야.
지제로.
아, 나 별 얘기 안 했는데? 어, 나 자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아, 조용히 안 해.
형님 문제라는데?
야,
형님 문제라는데? 어, 아, 나 얘가 형님 문제라는데?
아니, 그래. 아니,
말, 뭐, 뭐, 자꾸 말어.
먹어봅시다. 우와.
음. 고지를 말하라고?
고기가, 음,
아, 왜 이렇게 자꾸만 말하냐고. 형 동영상 찍고 있다고.
아, 고기 맛있다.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하고 진짜.
음, 고기 맛있어.
좋겠다. 뭐, 뭘 또 좋아.
아,
좋겠어.
오,
근데 이렇게 주말에 술 한잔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오, 짭조름한데.
음, 그럼요.
야, 아, 이거 맛있는데?
올해도 이제 며칠 안
어.
물론,
남았고, 형님도 이제 오래간만에 뵙고.
오,
그러니까 이렇게 뭐
그럼.
맛있네.
우리 나이대가 각자 사는 게 이제 지금이 딱 저희 같아. 고개, 고개. 고개를 넘어야 되는데 고개를 넘는 게 솔직히 혼자 넘,
맞아요. 아, 쟤는 좀, 좀 천천히 먹으라 그래. 저, 이거 저, 집
아니,
혼자 넘기 힘들잖아.
잔다.
형님 빨리 먹고 다시 가야 돼.
아, 시간 많이 남았다니까?
다시, 그러니까 다시 가야 된다니까?
혼자 넘, 그러니까 우리 혼자 넘기 힘들잖아.
네.
근데 이렇게 주말에 한번 만나가지고 좋은 사람끼리 술 한잔 먹으면
어.
네.
또 좋잖아, 그지?
그쵸.
그게 낙이지, 뭐, 나이 먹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할 때, 게임할 때는 힘들었지만, 게임 끝나고 나서, 그럼.
응?
아.
소주 한잔 딱 하고.
형, 이거 뭐, 이거 맛있어. 빨리 누사치미 이거 뭔데?
아니 일주일에 주중에 이제 개인적인 거로 힘들었는데 이렇게 딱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그렇죠. 음.
음.
부담 없이, 형님.
딱 이렇게 한, 한 잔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부담 없이. 그럼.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음.
넌 부담 없이 전날 스크린.
카카오 퀀텀. 카카오 퀀텀이 뭐냐면이
어.
신버전, 신버전.
지형별. 지형별인데, 이게 막 바닥이 막, 씨발 막, 존나 막, 막 울퉁불퉁해.
어. 배추 시래기가 들어가네요.
우리 쓰러지는 거 아니야?
네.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 음주자도 봐줬어?
아, 그럼요, 형님. 하우스책. 하우스책 해달라고 했어.
배추 시래기.
두 개, 두 개만, 여기 두 개.
아, 나는 그냥 하우스 언니로 하우스 언니.
여기 두 개만. 여기 두 개만. 여기, 여기 이, 이분들은 차에 있으니까 차에서 갖고
그래? 어.
음,
오라.
우리 때는 또
아,
아, 우리 시절에도 편 먹어야지.
뭐야, 성우야?
맛있네요.
포썸이야, 포썸.
고, 고기가 맛있습니다.
아니, 포썸.
일본 말이야?
아니, 포썸, 포썸이라고, 형님.
와.
앉은 자리, 앉은 자리.
아, 이게 포썸.
음,
그러니까 이렇게 둘, 둘.
아, 그러니까 우에시대로 해야지, 우에시대리.
좀 먹어.
음.
아니, 많이, 많이 먹고 있어요.
아니, 이따가 어차피 우리 둘이 편이니까.
밥 말아 먹읍시다.
우리 둘이 편이잖아.
아, 왜요? 우에시대 아닌데?
그냥 해, 편해, 편해, 그냥.
아, 우에시대 안 했어. 뭘 편이요? <laughs> 아니, 그거 잘 몰라, 이거는.
이야,
형님, 그거 몰라. 어떻게, 왜 이렇게 아까부터 계속 일본어라 근데 짧게 보는 일, 중국어고.
짱게 보는 뭐야?
깍두기하고 밥하고.
우에시다리, 우에시다는 일본어라고, 형님.
아, 그래?
왜?
승호 채를 딱, 딱, 딱 갖고 와가지고, 채를 딱 써야겠다.
응.
승호야, 여기 다섯 시에 거기 예약했으니까 네 시 반에 가가지고 채를 갖고 와.
음,
채를 들고 갖고 와.
너도.
못 갖고 와.
음, 해봐.
너 띠꺼기 해봐.
아니, 뭐, 너, 니네 둘 얘기래.
어, 국물 진한, 국물이 엄청 진합니다.
오, 씨발. 형님,
우와,
아니, 뭐,
내일 그 내일 내일 그 저기 뭐야 원래 갈 때 조를 상대방으로 짜주세요.
우와, 응?
상대방으로.
왜냐면, 아까 내,
음,
내,
나한테 깎아도
음,
이 새끼가 나 때렸어.
형이 되게 좋아하더라고.
왜 그러지?
야.
왜 그런겨? 어?
야, 이렇게 했는데 여기 맞어.
음,
<laughs> 쫙 찍어가지고 보내줘봐.
어, 그 형 고기가 제일 아픈데.
성우야.
음,
그럼 더 안 오지, 형.
<laughs>
성우야, 우리 오늘 복장이 영 아니다.
왜요? 복장이 왜요? 복장이 어때?
아, 어우,
아니, 벗, 벗기 쉽잖아.
어, 복장이 어때서?
아니, 벗기 쉽다고.
진국이야.
형, 이 정도면 뭐 복장이 어때서 형님?
자, 이렇게,
가 되잖아.
그렇진 않아.
아,
이렇게 줘봐. 한잔 합시다.
은철이야.
오, 씨발.
음, 와, 음.
은철이가 한마디 해.
오, 형님. 네. 다섯 시,
아, 가면 가위 먹읍시다.
다섯 시 확정.
맛있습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컨펌 확정.
우와, 음, 참.
아, 왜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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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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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도 먹을게. 나도
아,
왜, 왜 불러,
먹게.
맛있어, 맛있어.
왜 불러, 왜 불러?
아니, 거기가 맛있어.
그 형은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 이게 조금 무리스러워. 근데 지나고 나면 좋은 것 같아.
이박 삼 일.
그렇죠? 어.
근데 그게
이박 삼 일 딱 해서 와야 돼.
한번 올해,
그쵸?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올해 한번 가면 되죠.
국가리도.
예.
이거
카카오 아니라 카카오. <laughs>
별 의미 없어.
걸어가야 돼.
음.
걸어가면 삼십 분.
음.
익산에 맛있는 데도.
예.
승우가 그게 이제 그 회사에 솔직히 옮기려고 하는 마음이.
맛있네요.
대전이 너무 좋아.
승우야 나도 말 좀 해.
대전이 좀 싫었으면 익산 갔겠지.
아 그래?
만 그 바운드, 그러니까 얘가 대학교 때부터 대전에 진짜 오래 했잖아.
오.
물론 옛날에 저기 딴 데도 있었지만 여하튼 지금 거기가 바운더리였잖아.
그.
아니야. 근데
음.
그 레버르든 수평이든 그게 진짜 진짜 쉽지가 않아.
음 영호는 이제 영호는 이제 고마워해.
음.
우리가 인철이랑 나랑 잘 커트해준 거야.
이게 도래끼인 줄 알아, 진짜.
어, 돈 아낀 줄 알아.
예.
그건 재미? 야, 그건 재미.
아니까 아니까
근데
예.
네.
집 밖으로 나오지를 못해.
아 그러니까 아니까
고기가 맛있습니다.
얘가 그걸 아니까 내가 집 밖으로 못 내보내는 거야.
그 여자친구를 버리고 일본 여자들이 일본 여자들이
우와. 음.
아, 얘는 집 밖을 못 보낸다니까.
택시 가거리 그 일본 가서
야, 우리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맛있습니다.
일본 가서 아니야 한 시간 삼 시간 일본 가서 살아.
맛있네요.
뭐 한 시간이에요.
일본 가서 살아 얼마. 야 일본이 지금 너무 좋아.
예.
그럼 다음부터 엠빵이야.
고기, 이거 고기 맛있네. 음.
괜찮은데?
국물 맛 좋네요. 진하구나. 어.
음.
맛있습니다. 됐다.
음.
예.
미친 척 해보자, 뭐.
음.
이럴 땐 뭐 한번 미친 척 해보는 거지.
음. 맛있네요.
어유,
우와.
나 내일 승우도 어차피 이따 차 가져야 되잖아.
음. 네. 요거 한번 드시러 오세요. 음. 감자탕인지, 뼈찜인지, 이거 맛있네요. 우와. 국물이 엄청 진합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아, 잘 먹고 갑니다. 와. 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 여기 이거 그 형님
어, 아우, 커피까지? 커피야?
응.
커피까지. 잠시만요. 커피 챙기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잘 먹고 갑니다.
여자친구 없는 사람은 서로 죽었다고.
음, 야, 야.
에이씨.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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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 아, 나 저 뼈다귀탕 맛있는데? 뼈다귀탕 진하다.
괜찮다니. 어.
어, 아, 난.
형 걸어가야 돼 여기.
어, 저 앞으로 걸어야 돼, 저 앞으로.
왼쪽이야, 왼쪽.
응, 알아, 나도.
이십 분 걸어야 돼.
십오 분, 한 이십 분 걸어야 돼. 자, 오늘 봉명 얼큰 솥밥. 어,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어, 잘 먹고 가네요. 얼큰 뼈해장국 강추입니다. 우와. 이야, 다들 맛있다고 합니다. 요 앞에 유성 태평 소국밥집 앞에 있습니다. 끝!
좋단다 또 참.